꼭 안녕. 엄청 좋아하겠다. 쥐가 달려있어요. 정도로 탄천근이 선물. 귀엽다. 고양이도 사야지. 이게 무슨 문어 같은 건데 강아지도 고양이도 다 잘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근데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뭔가 가방에서 꺼낼 거는 이거 치즈 같은 건데 한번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탄이야, 탄이 잘 있었어? 천이는 마중도 안 나오네. 나빴어. 천이야, 잘 있었어? 응. 짜자잔. 간식 사냥해왔지. 짜자잔. 이거 먹을 거야? 줄게. 어구 잘 먹네, 근이가. 탄이 왜 안 먹어? 탄이 삐졌어? 응? 근이가 다 먹었잖아. 탄이 왜 안 먹을까? 탄이 이런 거 좋아하잖아. 삐졌네. 근이야, 너 이거 먹어. 천이 먹어, 천이. 응. 이 밥은 이렇게 안 챙겨주면 못 먹어요. 왜? 원래 외박하고 오면은 탄이가 잔소리를 하는데 간식을 줘도 안 통하나 봅니다. 일로 와. 탄이. 탄이야, 일로 와. 탄이야. 탄이야, 일로 와. 신연탄. 탄이, 부비할 거야? 탄이야. 탄이. <laughs> 그냥 지나가지 말. 이제 갈 거면 탄이도 데려가야 돼? 응? 그리고 들어가 있는 거야? 귀여워 죽겠네.